MOM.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도 쉽겠네요.
MOM. 왜?
응?
이거 넣을까? 이미 했으니까?
이메스니까.
그건 순열이야.
그건 순열과 조합이고.
멍청이네 이거.
순열이랑 수열이랑 달라요?
어?
왜요?
한글 글자 자체가 다르지?
왜
하나는 순이고 하나는 순대?
어.
아니, 한순대야 그거 순서.
한순대가 한수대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좋은 법칙을
넌 순대랑 수대랑 똑같냐?
그럼 난 김우준이가 김운주도 될 수 있는 거야?
그치?
넌 김운전.
운준.
김우준. 정진환.
너 그냥 유니버스, 유니버스.
조승민.
자, 조용히 해. 자, 뭐 이건 뭐 가장 기본적인 거지, 그치? 자, 일단 밑이 다 똑같은지 확인해야지. 다 똑같죠? 다 똑같으니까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 로그의 차는 진수의 나눗셈. 그래서 얘는 로그 2에 자, 5루트 3과 자, 5분의 24는 곱하고요.
없어.
얘는 3루트 3은 이렇게 나누는 거죠.
선생님 예준이도 막 없대.
그렇죠?
왜 5분의 4가 됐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5분의 24. 자, 그 다음에 얘 약분해서 사라지고 이거 약분하면 8이죠. 그러면은 로그 자, 2의 8 얼마야? 3이죠. 그쵸?
몇 쪽이에요?
안 알려줘.
괜찮아요. 찾았어요. 못 찾았어. 잃어버렸는데.
아니야, 한국에 있어.
어딘가 있겠지.
다음 쪽.
어, 야, 여기잖아, 이씨.
뭐 나한테 왜 6 써있?
새끼가.
자, 조용히 해.
3J 2G 가겠어.
자, 이거죠. 자, 얘는 2분의 1을 위로 이렇게 올릴 수 있지. 자, 지수에 있는 거 앞으로 뺄 수도 있지만 당연히 앞에 있는 건 지수로 올릴 수도 있다. 그리고 지수로 올려야 얘네들이 계산이 되죠. 만약에 앞에 여기 계수가 붙어 있으면 계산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계수는 반드시 위로 올려야 돼. 그러면은 로그 자 2에 12에 2분의 1승 마이너스 로그 자 2에 루트 3이죠. 근데 2분의 1승은 뭐야?
루트요.
루트 2죠.
네.
2분의 1은 루트 2다. 루트 2다. 루트 10이다. 그럼 얘는 로그의 차니까 얘는 로그 2에다가 자 12는 루트 10이죠. 루트 3이죠. 그럼 얘는 뭐가 나와? 루트 4 나오지.
네.
12는 2루트 3이니까 그냥 2죠. 그럼 로그 2의 2. 1.
제 쉬엄쉬엄 합시다.
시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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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응?
닥쳐!
왜 시험 보면은 시간 빨리 가던데?
빨리 가는 게 나중에 안 좋을 수도 있어 그게.
나한텐 좋아. 시간이 빨리 가서.
닥쳐줘.
닥쳐 제이.
아, 그래서 닥쳐지는구나. 닥쳐진다고.
닥치고 문제나 풀라는 거지.
몇 번인데?
자, 이거죠.
쓰.
아, 좀
뚜껑 뚜껑.
지환아, 좀 가만히 좀 있으면 안 되겠니, 너는?
덜 덜어주려고요.
어? 하지 마.
네.
지원이 여기로 보내요.
아휴, 자, 얘도 똑같이 로그 자, 3의 6의 제곱 올리고요. 더하기 로그 자, 3의 15 마이너스 얘도 위로 올리면 자, 로그 자, 3의 자, 2루트 5의 제곱이죠.
네.
자, 항상 이렇게 계수를 깔끔하게 정리한 다음에 계산한다, 민우야.
네.
집중해. 어? 지금 지환이가 있어서 민우가 튀지 않는 것 뿐이야. 어?
지환이가 내려가면 민우가 이제 새로운 타깃.
우주야, 너 정신 차려.
네.
어.
민우가 남습니다.
자, 합은 곱이죠. 마이너스는 나눗셈. 여긴 20이지, 그치? 자, 이거 정리하면 되지. 그래서 얘는 5, 4, 20, 5, 35, 4, 9, 36. 그럼 남는 건 로그 자, 3에 27이니까 3 나오죠, 그쵸?
3.
자, 지금 71번, 72번 한번 풀어봐.
풀었는데요?
이거 풀었어?
예.
네.
이미 했어요, 그거.
네. 저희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제 진도 생각보다 빨라요, 쌤.
왜 이야기를 안 했어?
저희 지수의 조건식이 주어진 경우
그냥 수영
어디까지 했어?
식이 각
그거 저희 그 뭐야 그 미시대로 로그의 계산까지 있어요.
그 김수의 소인수분해 해야 돼요.
제 생각보다 진도 빨라요.
마플 개념 입힌 3은 했니?
그거 해야 돼요.
했구만.
저희 72번에 2번 안 했어요.
해야 돼요?
79번까지 했구만.
네, 맞아요.
아,
아니, 저거는, 이씨.
복습 복습.
쌤께서 복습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원래.
에휴, 그래.
복습이요.
복습은 복습이지.
그러니까 3번 합시다. 3번.
싫어.
네.
이야기를 하네. 처음 보는 것처럼.
오, 오.
짜증나.
네.
지가 때우리가 좋지, 아주. 어?
너무너무 너무해요.
자, 마플 개념 익힘 4. 여기는 지수처럼 문제 풀어도 정답 다 나온다.
네?
지수로 풀어도 정답이 다 나온다고, 이거는.
음?
지수 법칙에서 똑같은 문제 다뤘잖아.
지수요?
지수에서.
블랙핑크인데.
자, 45에 x승이 얼마야?
네, 진짜 뭐. 못하는데 상관없어요.
27이죠. 자, 그 다음에 5의 y승이 81이야.
또
이때 뭘 구하라 그랬냐면 x분의 3 빼기 y분의 4 구하라 그랬잖아. 자, 이거 우리 지수에서 똑같이 다뤘잖아, 이거.
네.
얘는 45는 27은 3의 세제곱에 x분의 1승이니까 3의 x분의 3승이죠.
네.
자, 그 다음에 5는 얘는 81은 3의 4제곱. 이거에 y분의 1승이니까 3의 y분의 4승이죠. 자, 그럼 로그의 정의에 따라서 x분의 3은 로그 3의 45. 자, y분의 4는 로그 3의 5. 그럼 x분의 3 빼기 y분의 4는 로그끼리 빼면 되지.
로그 3의 9.
로그끼리 뺀다는 소리는 진수끼리 나눗셈을 한다는 소리. 그래서 얘는 로그 3의 45 나누기 5. 그치? 자, 그럼 얘는 로그 3의 9니까 2죠. 그쵸? 자, 이거. 근데 지수에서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여기에서 이거 바로 나눴지. 그치?
네.
지수에서는 3의 x분의 3 나누기 3의 xy분의 4. 자, 이렇게 하면 얘는 45 나누기 5고 얘는 3의 x분의 3 마이너스 y분의 4는 9니까 3의 제곱. 아, 그래서 얘가 2. 이렇게. 근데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어쨌든. 얘는 필요하니까 하는 거야. 이렇게. 사실 이 문제는 전부 다 지수로 풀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근데 일단 여기서는 다 로그로 풀 거야. 자, 4의 x승이 9고요. 9의 y승이고요. 얘가 10이래요. 자, 이때 x분의 2 더하기 y분의 1을 구하래.
어렵다.
자, 얘는 마찬가지 4는 12의 x분의 1이죠.
네.
그럼 x분의 1은 어떻게 되니? 로그 자, 12의 4. 근데 우리가 구할 거는 x분의 2지. 그럼 여기는 2 로그 12의 4니까 얘는 로그 12의 16이죠.
12, 16.
자, 그 다음에 자, 9의 y승이 10이니까요. 9는 12의 y분의 1승. 그럼 로그의 정의에 따라서 y분의 1은 자, 로그 12의 9죠.
12도.
그럼 이제 뭐 하면 되니? 얘랑 얘 더하면 답이죠.
더해요.
그렇죠? 자, 이제 우리가 구할 건 이제 x분의 2 더하기 y분의 1. 얘는 로그 자, 12의 16 더하기 로그 12의 9. 그러면 얼마가 되니? 얘는 로그 자, 16과 9를 곱하는 거니까 144는 12의 제곱이니까 2죠. 그렇죠? 이렇게. 정줄이 나갔구만, 저거. 어? <laughs>
몰라.
왜?
자, 80번, 81번 풀어보세요, 한번.
쌤, 저 10분 뒤에 나갈 것 같아요.
5분 뒤에 나갈 거야. 4분 남았어.
5분 하고서 또 1시간 25분을 버텨야 돼요? 와, 이건 악몽이야.
여기는 10분이야.
일어나. 일어나.
여기는 10분이야. 자, 얼른 해.
일어나, 일어나.
이건 꿈인가 봐요.
젊은이는 꿈을 꿔야지.
꿈이니까 자도 뭐라고 안 하겠지?
뒤질래?
아니, 더러.
왜 네가 그래?
선생님이 입 아플까봐.
너나 잘해.
꿈이니까 내 얼굴은 차은우일 거야.
저 죽여도 되시죠? 차버릴까 그냥? 너 뭐야?
나 마스크 안 쓸래. 난 내 얼굴에 자신 있어.
얼굴 천재야.
자칭 내 생각.
자칭 얼굴 천재.
제 얼굴을 차은우가 부러워했다니까요.
니가?
아, 자아 놓치지 못하죠.
어이가 없지. <laughs>
유.
나중에 전시회. 다시 이거
저 정도면 저건 병이지, 병.
까르시지 좀. 이제 나중에 다시 전시회.
쌤, 긍정이 최고의 안목이래요.
뭐라는 거야?
알았어.
근데 차은우가 울고 갔다는 게 충격받아서 그런 거야.
얘가 나를 닮았다고? <laughs>
내가 그렇게나 못생겼었어?
쌤, 저 못생겼어요?
갑자기 몰려다니는 무게감.
오. 넌 나 잘생겼다고 생각하니까 뭐.
응?
못생긴 것들이 떠들어봤자.
걔 내보내요.
아, 왜 자꾸 때리고 싶지?
걔 내보내요.
<laughs> 못생기게 만들어주고 싶다. <laughs>
지금 갑자기 낭패네.
자, 빨리 풀어. 80번, 81번. 왜 저래?
친구가 특이하지.
아, 1분만 볼게, 1분만.
왜?
뭐가 웃긴 건데 도대체. 나도 같이 좀 웃자.
나중에 이거 끝나면 열려 있어.
쌤 발전 문제 풀어요?
풀 수 있으면 풀어.
비밀 문제도 아직 못 풀지 않니?
다 풀었어요. 오,
천재.
정지현이 사람이 됐어요.
정지현 좋아한다. <laughs> 입꼬리가 올라가 있다. <laughs> 일부러 좋아하지 않는 척 한다, 쟤. <laughs> 좋으면서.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난 버리고 싶어. 주둥이에 대기만 해봐. 버려버릴 거야, 이거 가지고.
예, 확인해 시간.
시간 좀 돼서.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자,
예, 확인해. 몇 초인지 몇 초인지 확인해.
잠깐 쉬었다 갑시다.
몇 초, 몇 초. 저희 30초 더 쉬겠습니다.
닥쳐.
쌤, 저희 45초 더 쉬어야 돼요.
닥쳐.
선생님이 욕실 사용으로 15초 늘려야 돼요.
닥쳐.
그럼.